이쪽이 조금 붓거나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부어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뭐만 해도 좀 숙여지면 컥컥컥컥 계속 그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될 거라서, 그래서 일단 뭐 기관지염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, 보호자님. 그래서 일단 인후염에 준해서 약을 먼저 써볼 텐데.
영수증 드릴까요?
네. 개판이구만.
엄마 아니야, 밥 주지 마라.
아, 왜? 없는 주둥이를.
잔다.
자나. 아이고, 편한갑다. 싫어.
한번 다시 해주고, 자, 다시 들어갑니다.
싫어, 싫어.
당황하지 마세요.
하기 싫지? 어. <laughs> 기분 좋아? 얼마나? 오빠.
별로 안 힘들지? 할만하지? 씩씩하게 대답해야지. <laughs> 참치치킨 먹고 싶다, 나는 빨리.
고개만 살짝 우리 오른쪽 돌리세요. 좀만 더. 그 살짝 밑에 보시면 돼요.
진짜 그 정도는 진짜 괜찮아.
저 뭐야? 어떻게 올라간 거야? 안녕. 가서 아빠 깨워라. 자, 짜잔. 안 다이는 거야? 헐. 아니, 오빠 감자탕 내가 해줄게.
아니야, 내가 해줄게.
왜? 나 잘해, 할 수 있어.
아니야,
해준다니까?
내가 해줄게.
왜? 이유는? 이유 뭔데?
맛이 없어.
평생에 오빠는 <laughs> 못 얻어먹고 산다 알겠나?
시래기 우리 있나 냉동에?
내가 해준다고 감자탕. 어?
난 내가 해줄게.
음, 제대로 주물러봐.
이게 힘이 잘 안 들어가.
아니, <laughs> 아니. <laughs> 누가? 아, 아, 때 나온다. 아, 아, 좀! 아! 그렇게 손을 주무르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.
아니, 어떡해.
제대로 안 저리게 손, 살짝 손 저려. 뭘 부탁하기가 무섭다, 오빠.
아니, 이렇게 주물러야지. 지금 어떻게 주물러?
<laughs> 하기 싫어, 하기 싫어.
아니.
깨끗하게 안 뽑혀. 아, 끊어졌다 이거 다.
내가 얇게 말하면 안 된다 했잖아. 그 못하는 옷 이거 어째 다 떼노?
어, 이렇게
아파서. 이렇게나 많이 남았는데?
다시 해야겠다. 그러니까 이거 다시 넣어서 다시 넣게.
안 돼.
이거.
케이크 픽업하고 친한 동생 데리러 갔다가 크리스마스 준비할 거예요. 어, 너무 춥다. 어. 인천에서 유명한 빅토리아 케이크가 있는데 그거 예약했거든요. 어, 요즘 딸기가 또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어, 거기 안에 딸기도 엄청 많이 들어가서 살 뺀다고 해놓고 많이 쪘네. 안녕하세요. 케이크 픽업 왔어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권혜빈이요.
권혜빈님이요?
네.
네, 지금 드릴게요. 치즈는 냉장 보관해야 돼요.
우와, 급식대가 아니야 이거? <laughs> 왜 이렇게 짱 많아? 우와, 파티 음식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짠! 하나, 둘, 셋이 너무 웃기다.
하나, 둘, 셋.
셋.
우와.
안정적인 거를 추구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맞아, 맞아. 안정, 난 완전 안정형이야.
그러니까 적금보다는 안정형이 좀.
피곤해지는데?
잘, 잘 살게.
맞아, 잘 살 것 같아. 그리고 또 이렇게 막 또 이렇게 가서 해도 이제 좀 저지 뭐 해주고.
아, 그거 너무, 나 너무 피곤해.
저는 저는 재현이 형이나 은규 형이나 이제 광선이 형 이제 형들 얘기 만나 만나고 하면은 저는 형님 다른 형들 얘기를 듣거든요.
<laughs> 나 너무 피곤해, 그게.
근데 이제.